여기 끝단에 보시면은 살짝 이제 표가 나는 것처럼 이래 보이는데, 이제 투명이 이제 찍히면서 이제 투명이 이제 까졌습니다. 예. 자, 일단은 작업이 완료됐고요. 자, 스코프 치우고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그래 보시면 그죠? 아유, 잘 안 보이네요. 예. 요 투명이 클리어 찍히가 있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녹슬 거는 절대 아닙니다. 예, 녹슬 건 절대 아니고, 예. 요 투명 찍힌 것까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 없죠. 예. 요 보이시죠? 요 지금 등 밑에서 요래 보면 보입니다. 요, 그죠? 예. 예, 복원은 깨끗하게 완료되었습니다. 요래 보시면은, 자, 이제 투명 찍힌 데 이제 보이실 겁니다. 여기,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요 자리가 이제 투명이 이제 찍혔습니다. 예. 그리고는 깨끗하게 복원이 됐습니다. 이상, 여기는 신스 1962 대구덴트입니다. 감사합니다. 요 구멍 안 뚫었습니다. 예, 뭐 구멍 뚫고 막 이래 작업하고 이카는데 그거는 차 베리는 겁니다. 구멍 뚫고 그런 작업 없었습니다.